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수면 패턴을 성실성과 연관시키곤 한다. 늦게 일어나는 것이 게으르고 노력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자책하는 것이다. 하지만 게으름은 정확한 원인이 아니다. 수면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고 하나뿐인 정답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의 성실과 비교할 수 없다. 숙면의 모든 것의 저자 니시노 세이지 교수는 잠이 부족한 현대인이 게으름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정보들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수면 패턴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이런 관점에서 잠에 대한 그의 조언을 들어보자. 첫 번째, 선잠도 잘 자면 좋다. 기본적으로 잠이 부족한 현대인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무리 말해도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오늘날처럼 잠들지 않는 사회에서 수면 부족을 근본적으로 해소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그 상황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 주말에 오래 자는 것도, 출퇴근하는 지하철에서 쪽잠을 자는 것도, 아침에 깼다가 다시 자는 것도 그다지 추천할 만한 수면은 아니지만 졸음이 온다는 것은 몸이 수면을 원한다는 뜻이다. 그러면 어차피 잘 바에 제대로 자자. 분할 수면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면 부족한 수면을 보충할 수 있다. 최근 낮잠을 권장하는 목소리가 높아진 것도 그런 이유다. 물론 평소 밤에 충분한 수면을 취한다면 낮잠을 잘 필요가 없다. 하지만 수면 부족인 상태인 많은 사람들이 낮잠을 잤을 때 생산성이 향상된다는 사실이 증명되면서 낮잠을 장려하게 된 것이다. 낮잠은 수면 부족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지만 부족한 수면량을 보충할 수 있다. 낮잠 시간은 20분 정도가 좋다. 낮잠이 길어지면 수면압이 낮아져 밤에 졸리지 않고 취침 시각이 늦어지기 쉽다. 선잠은 어디까지나 뇌의 피로를 잠시 풀어주기 위한 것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 두 번째, 나에게 맞는 수면 시간을 찾자. 잠자는 시간을 단축하면 생산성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물론 나폴레옹과 에디슨처럼 하루에 3, 4시간을 자면서 성공한 사람도 있다. 하지만 이렇게 애초에 그런 수면 인자를 보유한 사람들은 전 세계 인구 중 1% 미만이다. 무조건 잠을 줄이면 사망률도 높아질 수 있다.
초파리를 사용한 실험에서 특정 약품을 사용해 무작위로 유전자의 변이를 일으키면 활동기가 매우 길고 휴식기가 매우 짧은 변이종이 나타나는데, 이런 변이종은 대부분 수명이 짧다고 한다. 인간의 수면 시간으로 치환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관련이 있을 가능성은 높다. 그러면 얼마나 자는 것이 적당할까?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6년 동안 110만 명을 대상으로 한 추적 조사에서는 가장 사망률이 낮았던 건 수면 시간이 7시간인 사람이었다고 한다. 일본에서 10만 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진행했던 추적 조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다. 너무 많이 자는 것도 너무 적게 자는 것도 좋지 않다. 하지만 7시간은 평균적인 시간일 뿐 적정 수면 시간은 사람마다 다르다. 남들과의 비교해서 내 적정 수면에 대한 답을 찾을 수는 없다. 나는 얼마나 자야 할까에 대한 질문의 답을 밖에서 찾지 말자. 다른 사람의 수면 시간과 비교하지 말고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자. 세 번째, 막 잠이 든 90분을 사수하자. 성장 호르몬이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경 분비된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사실 시간대는 그다지 상관이 없다. 단 잠이 든 직후 깊이 잠들었을 때 성장 호르몬의 7, 80%가 분비되므로 잠이 든 직후 최초의 깊은 비렘 수면을 사수하는 것이 중요하다. 비렘 수면은 뇌와 몸이 같이 휴식하는 수면이고, 렘 수면은 몸이 휴식하지만 뇌는 활동하는 수면이다. 잠이 들면 먼저 비렘 수면, 그 후에 렘 수면으로 들어가고 수면 중에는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 교대로 반복된다. 비렘 수면이 시작될 때부터 렘 수면이 끝나기 전까지를 수면 주기라고 하며 이 주기가 4, 5회 반복된 후에 잠에서 깨어난다. 이 수면 주기는 약 90분이지만 수면 주기와 횟수에 따라 적절한 수면 시간은 다시 사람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진다. 네 번째, 알람은 20분 간격으로 설정하자. 이상적인 수면은 푹 자고 개운하게 깨어나는 것이다. 처음 눈을 떴을 때 개운한 기분이 들지 않는다면 좋은 기상 타이밍이 아닐 수 있다. 쉽게 깨어날 수 있는 타이밍은 몸은 휴식하지만 뇌는 활동하는 렘 수면 주기다.
보통 렘수면은 아침으로 갈수록 길어지기 때문에 쉽게 깨어날 수 있는 타이밍이 늘어난다. 한 번에 개운하게 깨어나지 못한다면 그 시간에 비렘수면 중일 수 있다. 비렘수면일 때 계속 자고 싶은 수면 관성이 나타나기 쉽기 때문이다. 그러니 알람은 일어나려는 시각보다 20분이나 30분 전으로 앞당겨서 설정해야 한다. 단 이 방법은 한 번에 깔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추천하지 않는다. 다섯 번째, 잠이 잘 안 올 때 억지로 자지 말자. 불을 끄고 눈을 감은 지 15분이 지나도 잠에 들지 않고 이 상태가 30분 동안 이어지면 초조해진다. 아직도 잠이 들지 못했다는 생각에 예민해지거나 압박을 받으면 불안신경증에 따른 불면증이 될 수 있다. 그러니 잠들지 못할 때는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자. 수면압이 강하지 않으면 잠이 든 직후에 깊은 잠에 들기가 어렵다. 잠이 오지 않는다고 느끼면 일단 일어나서 카페인이 없는 음료수를 마시거나 기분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잠이 오는 음악을 듣는 것이 좋다. 이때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거나 등을 환하게 켜지 않도록 하자. 참고로 어디에서나 머리만 대면 바로 잔다는 사람들은 사실 수면 부채가 지나치게 쌓여서 뇌가 피로한 상태일 수 있으니 주의하자. 보통 잠이 드는 시간은 10분에서 15분이 적당하다. 여섯 번째, 수면 시간은 수면의 질만큼 중요하다. 수면 시간은 단순히 휴식 시간이 아니다. 자고 있는 동안 뇌는 글림프 시스템을 통해 몸속에서 생성된 노폐물을 씻어내야 하기 때문이다. 수면 부족이 2, 3일 축적된 상태라면 곧 다가올 휴일에 푹 자서 부족한 잠을 채울 수 있다. 하지만 부적절한 수면이 3, 4주씩 계속되면 수면 부족이 만성화되어 상환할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수면 부족을 청산할 전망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바로 수면 부채다. 수면 시간은 수면의 질만큼 중요해서 둘 다 확보되지 않으면 수면 부채는 개선되지 않는다. 나의 최적의 수면 시간을 찾았다면 어떻게든 수면 시간을 사수하자. 니시노 세이지 교수는 수면에 관한 지식을 쌓는 목적이 자신에게 필요한 수면이 무엇인지 탐색하는 데 있다고 말한다. 수면의 기초는 생리학이다. 하지만 시간을 활용하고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관점이라면 좋은 수면에 대한 접근은 달라질 수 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수면이 바람직한지 생각을 정리해보자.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야 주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